여보세요? 예, 이종인 알파 잠수 대표님이시죠?
잠수 대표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예, 여기는 팩트TV와 고발뉴스가 합동으로 진행드리고 있는 팽목항 중계 현장입니다.
아, 예, 예. 수고하십니다.
예, 어제 JTBC 인터뷰 내용 큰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하하, 예.
그 이후에 뭐 혹시 정부 당국에서 대한민국 사실 뭐 최고 수준의
잠수 기술이죠.
잠수 기술을 가지고 계신 분으로 꼽히는데 혹시 도와달라, 좀 나서달라는 부탁 없었습니까?
뭐 그런 요청 없었고,
네.
보니까 뭐 알아서 잘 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습니다. 아, 뭐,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제가 뭐 어디 이제 이런 뭐, 의견을 물어보길래,
네.
정부에서 이제 뭐, 지금 전혀 잘못하고 있는 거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뭐가 잘못된 거를.
네.
뭐가 잘못되고 있는지 모르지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뭘 하고 있는지조차 파악이 안 되고 있으니까 말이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기 잘못 지금 시작을 한 거니까, 아, 이제라도 늦었지만 손을 떼고 그 현장을 떠나라.
네.
아, 그게 제가 이제 좀 하고 싶은 얘기예요, 그 사람들.
이제라도 떠나라. 처음부터 잘못됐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아, 이제라도, 그래, 처음부터 그 사람들이 항상 손을 대서는 안 되는 거지. 왜? 지금 4일 동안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지금 벌써 사흘이 지났습니다. 상당히 시간이 너무나 많이 지체가 됐고, 통상적으로 위기 사고 시에 이른바 골든타임으로부터 시작해서 70시간이 지금 지난 상황이거든요.
네네. 네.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구조 방식으로 진행을 했을 때 승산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순간이 아니라 지금 뭐 시작도 안 하는 시점에서 늦었지만 늦게 시작을 해도 제대로 시작하는 게 빠르다는 얘기죠.
네. 지금 현장에서 파악한 바에 따르면은 그 생명줄이 땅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배가 지금 누웠단 말이죠.
예.
이런 상황에서도 기존의 구조 방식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타당합니까?
어차피 그 배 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예, 예.
네.
네.
예. 지금 얘기가 지금 배 그 침몰선 형태가 전복 상태에서 옆으로 누웠다는 얘기가 있는데
네네.
네네.
그 사실을 좀 확인하고 싶고요. 그렇게 됐다면 사실 좀 기대하고 있던 그 변화가 너무 빨리 온 건데,
네. 아, 기대하고 있던 변화라고 말씀하셨나요?
예, 예상했던 그 변화보다, 변화 시간보다 변화할 수 있는, 배가 이제 움직인다고 이제 뭐 얘기는 처음부터 예상한 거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해왔고 어떤 변형이 올 거다 그랬는데, 사실 결국은 옆으로 눕고 말았다는 게 이제 너무 좀 빨리 진행이 돼서, 예, 실제로 옆으로 누웠는지 좀, 그런 얘기가 확실하게 나오질 않아서 좀, 그게 좀 지금, 궁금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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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그렇게 됐어도,
네. 이쪽에서 확인된 바에 따르면 누웠답니다. 누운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렇구나.
그렇다면은, 네.
앞으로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까요?
그렇게 됐어도 일단은, 실제로 우리 그 대원들이 그 구석구석 다 들어가서, 사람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아이고, 네.
우리 가족들의 어떤 상태를 확인하고 그렇게 해야 되죠.
네.
예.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
어제 저희가 취재를 위해서 고발뉴스와 이종인 대표께서 전화통화를 오랜 시간 나눴는데요.
예.
그때는 배가 아직 넘어지기 전이라서 좀 더 낙관적인 말씀을 좀 해주셨던 것 같은데 상황이 많이 그만큼 변한 거라고 판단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아,
상황이 많이 안 좋았네요. 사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예.
네,
처음부터 중요한 거는 우리 그 자세입니다. 자세, 가족에 대한 지금 그 구조를 바라고 일어나는 사람은 그 속에 있는 당사자들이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 밖에서 원하는 사람은 가족들이고, 가족으로 끝이는 게 아니고 지금 누구하고 얘기해봐도 속에 완전히 그 이글거리는 거, 뭐 전화, 어떤 분들은 저한테 전화해서 이제 가서 죽어라, 죽어도, 장비를 갖고 가서 죽어라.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제가 저 장비를 들고 갈 수가 없어요.
네.
예.
아, 지금 유족들로부터 요청은 받으신 거죠?
그냥 뭐 주머니에 요청 없었습니다. 예, 없었습니다.
공식적인 요청도 없었나요?
예, 공식적인 요청이 있었으면 뭐 벌써 준비하고 뭐 떠났겠죠.
네.
예.
네.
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연락만 있었다라는 거죠.
공식적인 요청이 꼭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공식 요청이 필요한 게
네.
지금 우리가 그냥 우리 자의에 의해서 뭐 장비를 들고 어떻게 꾸려서 뭐 이 돈을 모아갖고 뭐 비용을 마련해서 예를 들어서 바지를 수배하고 예인선을 수배하고 이 그 대형 트럭을 수배하고 뭐 등등 이렇게 해서 이 장비를 글로 이동해서 가더라도 네, 거기 현장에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보장이 없어요.
네. 네.
아,
뭐냐면 지금 그거는 또 우리 민간인 그 전문 잠수사들이 가서 돕겠다고 뭐 많아 이렇게 해서 이제 했어도 거기 뭐 제가 그 현장에 있진 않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옷 입고 왔다 갔다 할 겁니다. 특히 어떤 기관에 있는 사람들은 그 마크 찍힌 옷을 더워도 입고 있을 겁니다.
네.
보나마나.
네.
음,
우리가 여기 이렇게 동원이 돼서 일을 하고 있다. 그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보이기 위한 어떤 거.
아,
네.
그래서 분명히 뭐 지금 진도에 계시다니까 어느 기관에 있는 사람들, 특히 무슨 조직 어떤 뭐 무슨 팀, 무슨 팀 이런 사람들은 그 마크 찍힌 거를 이렇게 잘 보이게 해갖고 뭐 입고 다닐 거예요.
네.
저희가 그것과 관련된 내용을 저희 단독으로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요. 그걸 저희가 잠시 뒤에 보도를 해드릴 거고요.
예.
일단 시간이 없습니다. 급한데 그러면 현재로서 가장 시급하게 뭘 해야 됩니까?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
한마디로 빨리 철수하고 인정하고 인정하고 전문 잠수사들을 집어넣는 게 빨라요. 예. 집어넣는 순간 그 실시간 그대로 구조 상황이 나올 텐데.
그러니까 CCTV를 달고 들어가서 생방송을 해주는 거죠. 배 위에다가.
아, 그렇죠. 예.
네.
그렇게 증명을 해야죠.
아,
사실 기본적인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고 있다는 말씀이네요.
예, 그게 기본적인 거죠.
혹시 이 정도 상황이 되면 정부가 컨트롤 타워로서 책임을 지고 민간 분야에 상당히 수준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알파 우리 이사장님 같은 분을 섭외를 하는 것이 옳은 것 같은데 혹시 지난 천안함 사고 당시에 정부의 늑장 대책이 참사를 더 키웠다, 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그것 때문에 정부의 어떤 미운털이 박혀서 연락이 안 오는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않으세요? 그런 지적이 SNS에 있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사람들이 많은 어떤 그런 똑같은 생각들을 가지나 봐요. 좀 전에 뭐, 어디 영국에서 이제 뭐 전화 뭐 인터뷰를 하나 했는데, 그런 똑같은 질문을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영국에도 언론인이 있군요.
예, 뭐, 예, 그래서 지금 그 채택이 되지 않고 실력이 있음에도 이렇게 무시당하고 이렇게 있는 거 아니냐라는 뭐 그런 질문을 받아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 4년 전 그 일을 그 당시에 꾸민 사람들이, 예, 4년 전 일을 그렇게 기억할 정도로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하튼 뭐 현장 상황이 지금 급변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상황이 좀 달라지면 좀 도움 말씀을 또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전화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예.
네.
이 사건과 연루돼 있던 시 대표로
Dammi tre parole, sole, cuore, amore. Dammi un bacio che non fa parlare. È l'amore che ti vuole, prendere o lasciare.